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하느님, 당신은 영겁의 세월을 두고 우주를 창조하시고 저희가 반짝이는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당신 자비의 무한하심을 깨달으라고 한라산을 우뚝 세워주셨으니 찬미 받으소서. 오랜 세월 저희 선조들은 이 한라의 기슭에 당신께서 돋아나게 하신 풀과 나무로 집을 짓고 미역과 소라로 밥상을 차리며 비록 가난하지만 부족함 없는 소박한 나날을 보내었나이다. 집집마다 대문 대신 정낭으로 이웃을 반기고 남의 것을 훔치거나 빼앗지 않고 수누름과 존양으로 서로를 보살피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게 해주셨나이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개발과 성장의 마신이 저희 제주 들판에 쳐들어와 탐욕의 씨앗을 흩날리니 사람들은 나무를 베어내고 곶자왈을 갈아엎고 용천수의 바닥을 말리며 당신이 빚어주신 아름다운 오름보다 높은 바벨의 탑들을 쌓아 올리고 있나이다. 바닷속 생명들은 온갖 쓰레기와 플라스틱으로 숨이 막혀 죽어가고 제주의 생명줄인 지하수도 인간들이 버린 오물 때문에 정화도 어려울 정도로 오염이 되었나이다. 그래도 성에 차지 않아 마신의 무리들은 더 많은 비행기, 더 큰 배들을 끌어들여 주님이 빚어주신 아름다운 제주의 숨통을 조르고 있나이다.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가 끝없는 욕심으로 주님께서 은혜로이 베풀어 주신 보물을 후손들에게 살아갈 수 없는 쓰레기의 섬으로 넘겨주지 않게 도와주소서.
아멘.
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에게 주님이 창조하신 모든 생명의 존귀함과 신비를 깨닫고 존중하는 겸손과 예지를 내려주시어 물신의 종이 아니라 주님의 종으로 일하게 하소서.
아멘.
모든 피조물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저희가 이 땅에 오염과 파괴가 아닌 정화와 치유의 씨앗을 키워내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빛과 영으로 저희를 인도하시고 저희가 모든 생명을 보호하며 온 세상의 정의와 평화와 사랑을 열매 맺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